안녕.
어, 안녕. 안녕. 그 멍멍밥이잖아, 멍멍밥. 그거 왜 두고 왔어? 어, 네, 어, 어, 옳지, 옳지. 뭐야, 탬버린이야? 제자리 놔두고 와. 자.
레오 그거 들고 와 빨리.
어, 엄마한테 주고, 엄마한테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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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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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자식. 어, 그래도 다 쏟는다, 쏟는다, 이 자식아. 어, 거기 놔둬, 놔둬, 거기. 거기 놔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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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맞돌이야 빨리.
어. 다시 주워, 주워 담아. 어, 어, 아빠랑 같이 담기 놀이 하자, 담기 놀이. 아, 울지 마. 이럴 줄 알았다, 이 자식. 에이. 어, 야, 어, 야, 야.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어, 하지 말라 했잖아. 아, 괜찮아, 저, 저.
레오도 넣어.
그래, 너 뭐 주워, 주워. 어, 몽구나 니가 좀 먹어라, 그래.
몽둥이도 먹고 발깨비도 먹고.
응. 자, 가서 힘을 다 합쳐서 줍자.
레오도 주워 빨리.
역경과 고난은 오는 법 이겨내면 돼. 몽구랑 저 니가 먹는 거 똑똑히 보여줘. 아, 니도 빨리 주워.
나?
응. 어, 저, 저 사람들 줘, 사람들 줘. 밥 개밥 먹으라고 해. 어, 옳지, 옳지. <laughs> 안녕. 안녕. 응, 아, 안녕. 삐져서 아빠한테 윙크 해줘, 윙크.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찬란한 세상에. 오. <laughs> 시다 마동상. 아빠 이 찬란한 삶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안아 해.
전 축복받은 아이입니다 해야지. 어? 씹지 말고. 어, 뭐야? 뭐야, 아빠 뭐 민심 세탁해 주려고 하는 거야? 와, 김몽구 가위로 내 껌지 레전드라고 하는데 진짜, 진짜 레전드다.
레오부터 한번 먹어볼까?
아뜨.
어때?
응, 아뜨.
안 뜨거운데? 안 뜨거워? 뜨? 호박?
어, 단, 단무지.
호박.
<laughs>
자, 맘마. 호박, 호박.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아, 호박맛. 됐다. 호박. 어. 맛부터 보고.
옳지.
그다음에 호박 맘마. 이거?
왜, 왜? 어, 어 뭐야? 너 가, 가 근데 방금 왜 꼬라봤어?
우와, 호박. 호박만 골라 먹을래. 짜증나.
레오를 꼬라봐야지 왜 나를 꼬라봐?
응?
옳지, 옳지. 우와, 너 뭐야? 뭐, 어? 찌양 아니야, 찌양? 우리 잘 먹어. 아빠도 한 입 줄 수 있어. 아, 아, 아빠, 아. 오, 작업할라 했어, 아빠? 나 좋아하지. 오, 어, 주려고?
어, 이거 줄라고? 호박 줄라고?
진짜?
진짜?
고마워.
자, 레오도 줘봐, 아빠.
아빠, 이거 아빠 줘봐.
아?
우와, 착해.
어? 어, 맛있네. 음, 오이시. 우말! 생선 맛없는 것만 주는 건가? 음, 맛있네, 생선.
아니다, 생선 좋아한다.
응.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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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네.
이거 위험해, 많이.
아. 네 아빠가 벅 안 했으면 모래 먹고 있다. 어? 진흙에 저 지렁이 찾아서 먹고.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새벽에 자기도 연애하고 싶다고 한 기훈이 생각나네 아차차.
해, 씨.
아, 배꼽 빠지겠다. 야. 와, 부전자전이네.
에? 내가 대박.
야, 경찰, 경찰 안 되지. 아빠 해적인데 반대편이잖아, 경찰은. 책 읽게. 책 읽지 말지. 엄마, 엄마! 엄마 시장 갔어. 엄마 올 때까지 아빠랑 놀자. 아, 싫어. 노란 차 싣고 갈 거야. 비도 안 오는데? 아, 싫을 거야. 그래 탈까? 아, 싫어. 무슨 말이야. 배에 힘을 주고 똥 누자.
킹맛집님 별풍선 만개 감사합니다. 레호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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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유, 맞아요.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하나, 이제 하나.
뭐 먹지?
배고파.
배고파? 귀여워라. 뿡. 아, 방귀 꼈지?
방구 꼈어, 방구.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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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작업 그만하고 뽀뽀.
너 재밌어. 세 개. <laughs> 뭐하러 다니는 소리야? 여기는 베트남이야. 빅맥남은 내 남편입니다.
유명 없는데 지금?
저기 있더라. 떡볶이 일 인분이랑요. 순대 일 인분인데 간 많이 주세요. 이거랑 응.
고추튀김, 오징어튀김, 새우, 어, 그리고 계란, 계란도, 계란도 넣어.
새우. 됐나?
응. 와, 며칠 전에 형님들 오토바이나 이렇게 키 꼽아놓고 그냥 집에 올라갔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훔쳐갔던데? 그럼 비키밴디스 미리 알려도 그래 훔치지. 어, 사철이 하나 부르게 선자르기 몇 개 하는데 이미 잘려있다.
얼마예요? 오뎅도 하나 먹었어요.
아, 국물 매콤하지?
아, 좋다.
아, 진줄 아.
아, 아.
아, 참새였네. 아, 미안, 미안.
네, 네.
아, 진짜 미안.
아, 네.
떡볶이.
이거 참새인데.
아, 진 줄 알아서 움직이길래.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엄마도 뽀뽀. 음, 고마워.
아빠 뽀뽀. 아빠는? 아빠 안 해줘?
싫어?
두고 보자. 자, 해볼게요, 여러분들.
응, 깎아 먹어. 응.
야! 야! 아뜨.
아빠 의자, 아빠가 의자 볼까?
아!
아빠 지금 아야. 아야.
그렇지.
어, 아야, 야, 뭐, 어, 아빠가 아프지만 먹긴 먹고, 맞지?
아빠 해야겠다.
뭐 이거? 이건 안 돼. 아, 매워. 아, 매워.
어, 자, 레오.
이거 먹어.
뭐 달라는데?
소스, 소스 채워.
아, 이거, 이거. 응, 자.
뭐 줄까?
뭐, 뭐 줄까, 뭐 줄까? 버스는?
야, 버스 어딨어?
뭐지?
버스. 버스 어딨지? 버스 어딨어?
음.
이거 안 먹어? 맛있어? 야, 당근?
어, 당근?
내 당근 좋아하지? 눈 풀렸네. 감아서. 빨리 먹고 식혀야겠다.
응, 그 뭐가 아빠 거야? 뭐 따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 버스는?
너 튀김 안 줘요. 근데 지금 이제 뭐 인간 사람 먹는 거 다 먹는데 다니가 몸에 안 좋은 거 안 줄라던데 잘. 제가 레오 데리고 나가서 카페에서 케이크 먹였거든.
당근? 당근 줄까? 당근?
그래서 밥 잘 안 먹어서 가야 돼서 뭐라 했어. 뭐 뭐 소금? 아, 이거 좋아. 작은데? <laughs> 작은갑다.
봐봐, 맛이 없어, 레오야. 여긴 다 맛이 없는 음식들밖에 없어. 또 이 빨간 소스 때문에 가는 거야.
뭔데 뭐? 아 이거 자, 아 먹어 먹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매워.
난리 난다.
무슨 맛이야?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또 누가 아빠 하라는데? 엄마 닮아서 매운 거 좋아?
야, 야한테는 매울걸?
매웠는데? 신기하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없다. 없다, 이제. 없다.
아따 이제. 아따 어때? 응.
뭐 팔찌야? 팔찌 너무 굵은 거 아니야? 몇 돈인데?
청소하려고? 야, 목욕 가자. 목욕할래?
야, 몸 잘해. 안녕. 안녕.
아니, 청소도 하면서 가자.
너 안녕.
그치. 안녕.
어?
응?
저 배바지 입은 사람 뭐지? 옷, 옷 못 입는 사람? <laughs> 야, 고추 어디 있어, 고추? 고추. <laughs> 잘 씻고 왔어?
네.
그렇지. 우와. 레오야, 인사해, 이제. 뽀뽀해줘, 뽀뽀.
시작.
뽀뽀해줘. 그렇지, 뽀뽀해주네. 어이구, 아이 착해. 레오 내 뽀뽀 진짜 좋아해요. 인형한테 다 뽀뽀해주거든. 아빠 뽀뽀. 아빠는 아빠 안 해줘?
고마워. 신아.
그거 보자.
Three, two, one, jump.